난 말놀이 정말 재밌어. 지금부터 날 따라 해봐. 쨍쨍 빛나요 해. 둥실둥실 구름 시원한 바다 물 위를 다녀요 배.
우리 배 타고 바다로 놀러 갈까?
네.
어? 바다 친구들이 우리 준서 보고 놀랬나 봐. 모두 바닷속으로 비용, 풍덩.
풍당.
자, 커다란 고래, 비용, 풍덩.
풍당.
자, 이번엔 긴 수염 새우, 비용, 풍덩.
풍당.
자, 그럼 우리 바다수 친구들을 찾아가 볼까? 어푸, 어푸, 바다수 친구들을 찾으러 가자. 어푸, 어푸, 어푸. 자, 커다란 고래, 어푸, 어푸, 어디 있니?
고래.
잘했어요. 자, 이번에는 긴 수염 새우, 어푸, 어푸, 어디 있니?
새우.
잘했어요.
난 말놀이 정말 재밌어. 지금부터 날 따라 해봐. 엉금엉금 거북 다리 10개 오징어 긴 수염 새우 커다란 고래.